2장, 안감 2장, 심지 2장, 주머니 안감 1장, 덮개 겉감 2장, 심지 2장, 옆천 골선 반 접어서 겉감 1장, 안감 1장, 심지 1장, 고리감 겉감 2장, 자석 18mm 1쌍, 2cm D고리 2개, 가방끈, 몸판, 겉감, 겉과 겉을 맞대어 도안을 놓습니다. 선을 그려 잘라줍니다. 몸판 안감, 겉과 겉을 맞대고 도안을 놓습니다. 선을 그려 자릅니다. 몸판 심지, 접착풀이 붙어있는 쪽이 안쪽입니다. 안쪽과 안쪽을 맞대어서 도안을 놓습니다. 선을 그려 잘라줍니다. 주머니 안감 안쪽에 도안을 놓습니다. 선을 그려 잘라줍니다. 덮개, 겉감, 겉끼리 맞대고 도안을 놓습니다. 선을 그려 잘라줍니다. 덮개, 심지, 접착풀이 있는 안쪽을 맞대어 도안을 놓습니다. 선을 그려 잘라줍니다. 옆천, 겉감, 겉과 겉이 맞대고 반 접힌 부분을 골선 표시해 놓습니다. 선을 그려 잘라줍니다. 옆천, 안감, 겉과 겉을 맞대고 골선 표시해 놓습니다. 선을 그려 잘라줍니다. 옆천, 심지 안쪽을 맞대어 골선 반 접힌 부분에 놓습니다. 선을 그려 잘라줍니다. 고리감, 겉감, 겉과 겉을 맞대고 도안을 놓습니다. 선을 그려 잘라줍니다. 접착 심지, 접착풀이 붙어있는 쪽을 겉감 안쪽에 맞대어 놓습니다. 접착 심지 쪽에 물을 뿌리거나 스팀을 줍니다. 중간 온도로 밀지 말고 10초씩 열을 가해 줍니다. 빈 곳이 없도록 눌러줍니다. 심지를 몸판 2장, 덮개 2장, 옆천 1장에 부착하였습니다. 주머니 안쪽 38cm, 1cm, 1cm 표시 후 두 번 접어 다림질합니다. 0.2cm로 박음질합니다. 겉쪽으로 펼칩니다. 중심에서 양쪽 6cm를 표시합니다. 양쪽 6cm를 접어서 고정합니다. 0.2cm 간격으로 박음질합니다.
끝에서 11cm 양쪽을 표시합니다. 몸판 안감 겉면에 주머니 안쪽을 맞대어 옆선을 고정합니다. 11cm 부분 고정 후 양쪽을 박음질해 줍니다. 중심 주머니를 11cm 끝에 맞추어 밑면을 고정합니다. 주머니 옆면과 밑면을 0.7cm 박음질합니다. 덮개 안쪽 면 아래쪽 중심에서 4cm 위쪽에 받침대를 중심에 맞추고 선을 그려줍니다. 시침핀으로 고정 후 실뜨개로 구멍을 뚫어줍니다. 겉면 쪽으로 뒤집어 자석 단추를 끼운 후 안쪽 면에서 받침대를 끼워 넣고 양쪽으로 벌려줍니다. 몸판 안쪽 면 중심에서 12cm 아래쪽에 자석 단추를 부착해 줍니다. 덮개 겉길이 맞대어 자석 단추 반대쪽 위쪽은 창구멍으로 박음질하지 않고 1cm 간격으로 박음질합니다. 모서리 두 군데 0.2cm 남기고 자릅니다. 시접을 벌려서 가름솔로 다려줍니다. 겉으로 뒤집어 줍니다. 모서리 부분을 정리해 줍니다. 덮개 안쪽 부분을 0.2cm 안으로 해서 다려줍니다.
옆천 겉감 안쪽에 양쪽 23cm 위치를 표시 후 네 군데를 0.5cm 가위집을 냅니다. 몸판 겉감 중심과 옆천 중심을 표시합니다. 몸판 겉감과 옆천 겉감을 겉길이 맞대어 중심부터 고정을 합니다. 윗부분 고정 후 모서리는 0.5cm 가위집을 벌려서 고정을 합니다. 1cm 간격으로 박음질합니다. 반대쪽 겉몸판 겉길이 맞대어 중심부터 고정 후 옆천 겉길이 맞대어 1cm 간격으로 박음질합니다. 옆천 안감도 동일하게 안쪽에 양쪽 23cm 위치 표시 후 0.5cm 가위집을 냅니다. 몸판 안감 주머니 입구 쪽을 위쪽으로 두고 옆천 안감 겉길이 맞대어 중심부터 고정을 합니다. 1cm 간격으로 박음질합니다. 몸판 안감 겉과 옆천 안감 겉을 맞대어 옆천 위에서 5cm 내려온 지점에 창구멍 8cm는 박음질하지 않고 나머지를 1cm 간격으로 박음질합니다.
몸판 겉감과 안감의 바닥 모서리를 0.2cm 남기고 자릅니다. 옆천 시접을 가름솔로 다려줍니다. 몸판 겉감을 겉으로 뒤집어 줍니다. 자석 단추 없는 덮개 겉과 몸판 겉을 맞대어 중심부터 고정을 합니다. 0.7cm 임시 고정 박음질합니다. 프레임을 빼고 가방을 안으로 넣어서 박음질합니다. 고리감 안쪽 양쪽 1cm를 표시합니다. 양쪽 1cm를 안으로 접어 다립니다. 다시 반을 접어 다립니다. 양쪽을 0.2cm 박음질합니다. 고리감에 D링을 끼워 넣어 몸판 옆선 중심 표시 후 고정해 줍니다. 0.7cm 임시 고정 박음질합니다. 덮개 자석 단추 있는 쪽과 안감의 주머니 있는 쪽을 겉과 겉이 맞대게 겉감을 안으로 집어넣어 줍니다. 중심부터 겉과 겉을 맞대고 고정을 해줍니다. 옆천은 가름솔로 펴서 고정합니다. 입구를 1cm 간격으로 박음질합니다. 창구멍을 통해 겉으로 뒤집어 줍니다. 바닥 시접을 정리해 줍니다.
창구멍을 시접을 안으로 넣어서 0.2cm 박음질 해줍니다. 안감을 겉감 안으로 넣어줍니다. 입구 시접을 안감이 겉감보다 0.2cm 밑으로 고정을 해줍니다. 덮개 쪽에는 덮개를 위로 해서 앞, 뒤 시접을 확인하며 고정을 해줍니다. 안감 쪽에서 0.2cm 박음질합니다.